자, 지금 환율이 천사백칠십칠 원을 찍고 지금 현재 십이월 십육일 오후 두 시 녹화하고 있는 이 시간에 천사백칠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환율 비상인데요. 달러가 이렇게 크게 오르니까 물가도 비상입니다. 환율이 계속 천사백 원 중후반대에 머물러 있고 이렇게 고환율로 굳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정부가 긴급 경제장관회의를 열 정도로 다급해졌는데요. 뛰는 환율을 국민연금으로 막아보자 라고 해서 과연 이게 맞는 건지 설왕설래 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으로 튀는 환율을 막는다는 것은 어떤 것이고 또 어떤 결과들을 예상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시고 혹시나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한 번 더 보시면 단숨에 이해하실 수 있도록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십이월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하해서 달러 가치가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유독 원달러 환율은 떨어지지 않고 계속 천사백팔십 선을 치고 올라가려고 꿈틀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개인과 국민연금, 기관들이 해외 투자가 늘어나고 있고 기업들 역시 수출해서 받은 돈을 원화로 환전하는 게 아니라 달러를 그대로 쌓아두기 때문에 천사백팔십 선을 뚫고 결국 천오백 선도 넘을 것이다 라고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개인들은 달러 자산 모으기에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바로 이런 심리가 환율 시장을 더 불안하게 만들고 있죠. 자, 먼저 환율 방어 최고 이슈인 어제 오늘 뉴스 중에 한국은행과 국민연금이 환율 방어를 위해서 원달러를 직거래하는 방식으로 외환 스와프 계약을 일 년 더 연장하기로 했다. 이 뉴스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 말은 국민연금이 해외 투자를 위해 달러가 필요할 때 시중 외환은행에서 달러를 사는 게 아니라 한국은행에서 바로 빌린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국민연금이 해외 주식, 채권 투자하려면 원화를 들고 은행이나 외환시장에 가서 달러를 구매하고 그 다음에 주식이나 채권을 사죠. 이렇게 되면 원달러 환율에 문제가 생기죠. 국민연금은 규모가 가장 큰 액수를 움직이기 때문에 한 번에 수십억, 수백억 달러를 사면 달러 수요가 폭증하게 되고 그러면 결국 환율이 상승하게 됩니다. 즉 국민연금이 달러를 산다는 것 자체가 환율을 밀어 올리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 한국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달러와 국민연금이 보유하고 있는 원화를 맞교환하는 외환 스와프를 통해서 직거래하는 방식으로 달러를 조달해서 투자를 한다는 뜻인데, 이렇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환율이 튀어오르는 것을 조금이나마 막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근본적인 환율 하락의 수단은 못 됩니다. 임시방편이죠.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아니, 한국은행은 달러가 어디서 났냐? 한국은행은 도대체 무슨 달러로 국민연금에 빌려주느냐? 이런 의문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행은 이미 국가 비상용 달러 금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금고에서 잠깐 빌려주는 거죠. 한국은행은 외환 보유액을 갖고 있습니다. 자, 쉽게 설명드리면 국가가 쌓아둔 달러 비상금의 종목이 이런 겁니다. 미국 국채를 가지고 있죠. 달러 현금성 자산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 중앙은행 예치금도 가지고 있죠. 이걸 묶어서 우리는 보통 외환 보유액이다 라고 부릅니다. 바로 한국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이 외화와 국민연금의 원화를 맞교환, 스와프를 한다는 것이니까 이 방법을 쓰면 달러 환율이 뜨는 것을 일시적으로는 막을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아주 기초적인 질문이 생깁니다. 한국은행이 외환 보유를 왜 하고 있나? 외환 보유의 목적은 딱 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환율이 급등할 때 시장을 안정시킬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외국 자본이 급격하게 이탈할 때 대응하려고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의 달러를 빌리는 국가 부도 위기를 겪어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도 잘 아실 겁니다. 우리가 겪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는 나라가 망해서 아이엠에프 도움을 받은 게 아니라 당장 쓸 달러가 없어서 빌린 겁니다. 그래서 달러가 빠져나가면 위기가 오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은행은 달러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국가 신용도 유지에 달러가 필요합니다. 달러를 얼마나 보유하고 있느냐, 이게 신용도와 직결되죠. 자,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와 비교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은 그야말로 고속 성장기였습니다. 고속 성장기 때 기업과 은행이 달러로 빚을 너무 많이 냈었습니다. 은행과 대기업들이 달러를 싸게 빚을 내서 설비 투자를 하고 사업을 확장하던 그때였죠. 그런데 문제는 이 빚이 대부분 일 년 이내의 단기 달러 빚이었다는 겁니다. 설비 투자를 하고 사업을 확장을 하면 일 년 안에 사업이 잘 돼서 이 빚을 갚을 수 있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이랬었습니다. 그때 천구백구십 년대 외환위기는 우리나라보다 동남아 국가들이 먼저 터졌었습니다. 태국, 인도네시아, 그 다음 한국 차례였는데 그때 당시 외국인 투자자들의 심리가 아시아 전체가 위험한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이 쌓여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 외국 은행들이 한국에 빌려준 달러 지금 돌려줘, 빨리 줘, 이렇게 한 겁니다. 외국 자본이 주식 채권을 다 팔고 달러로 환전해서 나갔는데 이걸 경제용어로 자본 유출이라고 하죠. 그때 당시 자본 유출이 심하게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 한국은행은 외환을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그때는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이 너무 적었었습니다. 이게 바로 아이엠에프 위기의 결정타였다라고 저는 보는데, 그때 당시 한국이 위험하다 이런 얘기들이 외신에서 막 나올 때 우리나라에서는 괜찮다, 끄떡없다 이런 발표를 계속 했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당장 쓸 수 있는 달러가 얼마 없었습니다. 그래서 위기가 현실이 되어서 국가 부도를 막으려고 아이엠에프의 원조를 받았던 것이기 때문에 그 이후 한국은행은 외환보유액을 늘려서 가지고 있게 된 겁니다. 즉 외환보유액은 위기 대응용이지 투자 수익용은 아닌 것이다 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쯤에서 또다시 궁금증이 생기죠. 국민연금으로 환율 시장을 조금이나마 안정시키려고 하면 결국 한국은행의 외환보유액이 줄어들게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위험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외환 스와프가 한국은행의 외화를 국민연금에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빌려주는 겁니다. 만기가 되면 이자 개념도 붙죠. 외환보유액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잠시 공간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사실 손해가 없습니다. 외환보유액의 총량도 그대로 유지가 되는 구조인데 문제는 이게 환율 개입 아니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환율 개입이 아니라 수급 완화 장치다라고 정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논리를 설명드렸고 이제부터는 우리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 집값이 오르니까 굳이 지출을 안 해도 되는 돈, 이거 줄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약정진한 정수기 그냥 쓰던 것만 새로 해도 아정당에서 현금 지원금 최대 삼십만 원을 당일에 챙길 수 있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은 게 제휴카드를 해서 얼음 나오는 건 천구백 원, 물만 나오는 건 구백 원짜리도 있거든요.
지원금까지 같이 하면 육 개월은 거의 공짜입니다. 그리고 제일 좋았던 부분은 바로 여기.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준다. 나이가 들면 이런 데서부터 조금 챙겨야 됩니다. 자, 그리고 카드 발급 캐시백부터 약정진한 인터넷, 휴대폰도 가만히 놔두면 나라에서 주는 지원금만 놓치게 되는 거니까요. 아정당에 꼭 전화하시고 백사십팔만 원 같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모르는 분들 아직 너무 많습니다. 무튼 저도 정수기 얼른 신청해야 되겠습니다. 외환보유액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시장에 퍼지는 불안의 속도입니다. 원달러 환율 방어가 안 되고 진짜 위험해지는 순간은 바로 이때인데요. 언제냐? 외국인 자금이 동시에 빠질 때입니다. 주식 매도, 채권 매도, 배당 이자 송금으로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겹치면 달러 수요가 폭증하면서 달러가 부족한 상황이 발생하고 환율은 더 빠르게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환율이 천오백 원을 돌파했다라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일 텐데요. 먼저 말폭탄이 막 쏟아집니다. 한국은행 총재, 경제부총리, 금융위원장 이런 금융수장분들의 입에서 모든 시장 안정수단을 다 동원하겠다 이런 강한 언어들이 나옵니다. 최근 그러고 있죠. 두 번째, 지금 이 부분이 가장 걱정되는 부분일 수 있는데 원달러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환율 방어를 위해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금리를 올립니다. 이제 미국과 반대로 가는 거죠. 하지만 이것은 엄청난 부작용을 낳습니다. 가계부채 터질 수 있죠. 부동산 폭락도 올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모여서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는데, 그래서 금리를 올려서 환율을 방어하는 것이 최후 중에 최후의 선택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한마디로 정리를 탁 드리면, 환율 위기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돈을 믿지 않아서 환율 위기가 올 수 있습니다. 환율 천오백 원이 넘으면 우리 개인들은 어떤 일들을 해야 할까요? 천오백 원이 넘는 환율 시대에는 공격할 때가 아니라 흔들리지 말아야 할 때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이라도 달러를 사야 되나 하는 생각으로 달러 몰빵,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빚내서 해외 자산을 사는 것은 또 역시 절대 금물입니다. 오히려 환율 급등 때 우리 주식 던지고 해외 주식 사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이거 자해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것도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환율이 천오백 원 넘으면 부동산엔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한마디로 정리를 드리면 환율 방어를 위해 금리를 올린다면 부동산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시장이 됩니다. 수요 부족으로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 여러분 이걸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환율 천오백 원 넘지 않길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